사도신경을 통해서 우리 신앙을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438장 부릅니다. 내 영혼이 은총 입어. 438장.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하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맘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아멘. 우리를 대표해서 이화자 집사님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우리 사랑과 감사교회를 통하여 거룩히 여김 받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어려운 시기를 보냅니다. 하지만 광야에 길을 내시고 사막에 물을 내시는 주님을 기대하며 오늘도 무릎 꿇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기드온의 300명의 용사로 미디안 10만 군대를 이기게 하신 하나님, 우리 교회가 지금은 연약하지만 하나님만 의지하고 소망하며 겸손히 기도하여 강한 용사 300인이 세워짐을 보게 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담임 목사님과 부목사님, 전도사님께 영혼 육을 강건하게 하옵소서. 성령님, 이 시간 목사님께서 주님의 자랑이 되는 강한 용사로 세워지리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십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이 말씀에 큰 은혜를 받게 하옵소서. 우리를 통해 예수의 생명이 흘러가 영혼 구원의 열매를 풍성히 맺게 하옵소서. 의인이 부르짖을 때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모든 환난에서 건지시는 여호와 니시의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데살로니가전서 3장입니다. 3장 17절부터 2장 17절부터 20절까지. 데살로니가전서 2장 17절 20절까지 한음성으로 읽겠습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잠시 너희를 떠난 것은 얼굴이요 마음은 아니니 너희의 얼굴 보기를 열정으로 더욱 힘썼노라. 그러므로 나 바울은 한 번 두 번 너희에게 가고자 하였으나 사탄이 우리를 막았도다. 우리의 소망이나 기쁨이나 자랑의 면류관이 무엇이냐? 그가 강림하실 때 우리 주 예수 앞에 너희가 아니냐? 너희는 우리의 영광이요 기쁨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이 시간도 이곳과 가정에서 예배하는 모든 분들에게 주님의 자랑거리가 되는 놀라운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사람이 한 번을 스쳐가도 가슴에 남는 사람이 있고 수백 번을 스쳐가도 잊혀진 사람이 있어요. 누군가에게 보고 싶은 사람으로 남아 있게 되는 것은 그게 아름다운 삶이요, 복된 삶입니다. 좋은 모습으로 누군가 비춰져서 누구의 마음속에 남아 멀리 떨어져 있어도 보고 싶은 사람. 바울에게 있어서 데살로니가 교인들은 그런 사람들이었어요. 돌이켜보면 그렇게 수많은 사람이 지나갔어도 내 마음속에 남아있는 사람, 또 때를 따라 늘 기도해 줄 수 있는 사람 숫자는 그렇게 많지를 않아요. 정말 수많은 사람 스쳐갔어요. 수많은 족속, 수많은 사람, 수많은 사람이 많은 세월 동안 같이 했어도 보고 싶은 사람이 있어요. 그렇지만 또 잊혀진 사람도 있어요. 우리는 특별히 나의 스승이 되고 멘토가 되고 나를 인도했던 사람에게 보고 싶은 사람으로 남는 것. 이것이 아름다운 삶이고 승리하는 삶입니다. 수없이 스쳐간 수많은 사람들, 별로 의미 없는 만남이잖아요. 누군가는 그 스쳐가는 가운데 꼭 보고 싶은 사람들이 있어요. 떠오르고, 그런데 그 가운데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바울에게 보고 싶은 사람으로 남아 있었어요. 보고 싶은 사람도 있고 잊혀진 사람도 있고 보고 싶지 않은 사람도 있을 거예요. 그러면 뭐가 성공적인 삶인가? 보고 싶은 사람으로 남아있게 되는 거. 특별히 자랑거리로. 그래서 그 사람만 생각하면 내 자랑거리가 되는 사람으로, 내 간증거리가 되고 자랑거리가 되는 그러니까 앞서서 나를 인도했던 사람들에게 우리가 자랑거리가 되는 게, 그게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닮아가는 사람이 되면 우리가 그게 자랑거리가 돼요. 그래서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인들을 향하여 나의 소망, 나의 기쁨, 나라의 자랑의 면류관이 무엇인가? 바로 너희가 아니냐. 우리는 이런 자랑거리가 될 만한 사람들을 또 앞서가는 스승들은, 멘토들은 만들어야 돼요. 그러려면 전도하고 양육하고 훈련하여 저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고 따라가는 사람들로 만들어갈 수 있다면 그들은 우리의 자랑거리가 돼요. 그 자랑은 다른 데서 찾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데서 우리가 찾을 수 있습니다. 그게 자랑스러운 제자. 우리가 평생에 그런 분들이 있잖아요. 우리의 그 전도에서 인도한 사람 가운데, 또 우리의 그 같은 친구 가운데, 우리가 함께했던 우리 사랑방 순원 가운데 그 사람만 생각하면 자랑거리가 되는 이런 사람들을 만들어가야 되는데 바울에게는 이런 사람들이 많이 있었어요. 바울은 디모데를, 디도를, 그리고 많은 사람들을 세워놓고 그가 떠나거든요. 우리는 적어도 우리의 자녀들에게만은 나 정도 이상의 믿음을 물려주고, 내가 전도한 어떤 사람이 또 나보다 더 훌륭하게 믿음 생활하고 역사할 수 있도록 이런 사람들을 만들어가는 것, 이것이 우리의 신앙생활에 있어서 우리를 강한 용사로 만들어가는 비결입니다. 누군가가 막 자라나는 걸 바라볼 때 벅찬 가슴으로 내 자녀가 나보다 더 잘 될 때 좋아하는 것처럼, 돌이켜보면 이제 고향교회 가면 내가 전도한 분이 장로님이 되셨고 또 사도님이 됐고 뭐 이런 경우도 있고, 뭐 이게 참 놀라운 일들이에요. 그때는 참 그런데 잘 자라나서 장로님이 됐는데, 잘 섬기는 장로님이 되면 어디 가든지 이게 자랑거리로 남아있는, 잊을 수가 없잖아요. 수많은 사람이 잊혀졌는데 자랑거리가 되는 거예요.
그러려면 피차 인도한 사람도 모델을 보이면서 잘 키워서 좋은 또 사람이 좋은 일꾼이 나올 수 있게 하고, 또 자기 자신도 그리스도를 닮기 위하여 최선의 노력을 다함으로 하나님의 궁극적으로는 주님의 자랑거리가 되는, 주님 앞에 다시 주님이 강림하실 때 주님 앞에 이 사람입니다. 이들이 자랑거리입니다. 이들이 나의 기쁨이며 소망의 면류관입니다. 결국은 주님의 자랑거리가 되는 것이 우리의 목표예요. 그 앞에 우리는 지금 서 있어요. 이제 곧 주님이 다시 이 땅에 강림하실 때, 내 인생이 끝나고 주님 앞에 섰을 때, 착하고 충성된 종아, 그 한마디, 이거 인정받기 위하여 숱한 고생과 봉사와 어려움과 이런 것들을 넘어가면서 오늘 여기까지 쭉 달려온 이유는 그분의 자랑거리로 영원히 남을 수 있는 사람이 되기 위하여. 그래서 어떤 일을 만나도 내 속에 있는 모든 불순물들을 제거하고 고난도 기쁨으로 받고 언제나 마음속에 걸리는 게 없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리고 그분께 감사하고 또 잘못된 거 있으면 고치고, 그래서 우리의 목표는 예수 그리스도 강림하실 때, 내 인생이 끝날 때 그분이 어떻게 나를 인정하느냐, 여기다 목표를 두는 거예요. 사람의 박수 별 소용이 없고 사람의 비난 그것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물론 잘해서 사람 칭찬받으면 좋지만 사람이 칭찬하고 비난하는 건 거의 다 자기 기준이고 자기 감정이지 올바른 평가가 아니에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강림하실 때 흠도 점도 티도 없이 온전히 설 수 있는 그날을 향하여 오늘 여기에 서 있습니다. 그 한날을 위하여 우리는 모진 인생길을 견디며 또 믿음을 지키며 또 기도하며 살아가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주님의 자랑거리로 남는 놀라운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내가 자랑할 수 있는 어떤 사람들이 있기를 원해요. 특별히 전도해서 양육해서 그가 자라나는 것을 바라볼 때 제일 큰 행복이 여기 있거든요. 내가 전도한 사람이 믿음이 잘 자라나서 주님의 좋은 일꾼이 되고 하나님의 축복을 받고 살아갈 때 잊을 수가 없어요.
벌써 고향교회를 떠난 지가 제가 47년이 됐는데도 고향교회 하면 다 생각이 나요. 그때 초반기에 믿었던 사람들, 뭐 거의 전도한 사람이나 같이 했던 사람들, 그 또 제일 첫 번째 개척했던 교회 사람들, 그때 있었던 사람 거의 기억이 남는 사람으로 소수의 사람들이 같이 많은 삶을 나누고, 그리고 한 사람들은 그냥 이름부터 다 떠오르는데 가족까지 그냥 스쳐간 사람들은 그렇게 많은 세월을 같이 했어도 까맣게 잊어버린 사람도 있어요. 그러므로 우리는 무엇보다도 주님의 기억에 남는 사람으로 살아가기 위하여 주님만을 바라보고 달려가서 마침내 주님 다시 강림하실 때 그 한마디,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너는 나의 자랑거리다. 이 소리 한마디 듣기 위하여 오늘도 내일도 앞을 향하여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앞을 향하여. 뒤를 자꾸 바라다 보면, 뒤에 있는 것 바라보면 시간 낭비예요. 앞을 향하여 우리의 인격도 우리의 모든 삶도 주님을 바라보고 달려가면 힘도 나고 용기도 나고 새로운 것들이 보이지만 뒤를 바라보면 캄캄할 수 있어요. 앞을 바라보고 모든 앞을 바라보되 주님이 오실 그날을 바라보고 주님을 바라보고 오늘도 달려갈 때 하나님께서 모든 성도들의 발걸음에 복을 내리시고 은혜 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한 번밖에 없는 인생을 사람들에게도 심장에 남는 좋은 사람으로 남아있게 하시고 보고 싶은 사람으로 남아있게 하사 이 일이 우리 주님의 자랑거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을 닮아가고 주님을 따라가고 주님을 바라보고 가는 우리의 삶의 여정이 그 은혜로 충만하게 하시고 누구 앞에서도 자랑거리로 남을 수 있도록 우리의 흠과 점과 티를 제거해 주시고 우리의 약점을 주님 덮어주시며 주님을 바라보고 나아가는 발걸음이 힘이 있게 하시고 주 오시는 그날까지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오직 주님을 제일로 삼아 주님 바라보고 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믿음이 크게 성장하게 하시고 큰 역할을 감당케 하시고 하나님의 감동거리가 될 만큼 우리의 생애가, 남은 생애가 더욱더 복되도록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축복하옵소서. 채워주시옵소서. 주의 역사가 충만하게 하시고 새해를 맞이하여 21번의 기도회를 통하여 기도했던 모든 기도 제목들이 아름다운 열매로 풍성하게 맺어지는 축복이 있기를 원하며 평생 기도를 쉬지 아니하고 말씀 속에 이끌려가는 축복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오늘 말씀을 가슴에 담고 주님의 자랑거리로 강한 용사로 세워지기를 소원하는 모든 성도들을 위해 이제부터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말씀 기억하면서 자유로.